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국은 크고 무거운 M one 개런드보다 가볍고 기관 단총보다 강한 탄을 사용하는 카빈 소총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윈체스터에서 개발한 삼십구 경 카빈탄을 사용하는 카빈 소총이 제식으로 채택되어 천구백사십일 년 M one 카빈이라는 제식명이 붙여졌습니다. M one 카빈은 이 차 세계대전뿐만 아니라 한국전쟁과 베트남 전쟁에서도 사용되었으며 이천십사 년까지 예비군에서 사용되었다가 도태 장비로 분류되어 폐기되거나 미국 총기시장에 팔리는 등의 식으로 처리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CRECESNT입니다. 오늘은 Yanhu에서 출시한 신제품인 전동 탄피배출 M one 카빈을 가져왔습니다. 해당 제품은 네이버스토어 로스토빅에서 리뷰를 위해 제공해주셨습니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무지로 되어 있는 박스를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칠 점 사 볼트 배터리가 들어있고요. 미니 타미야 단자입니다. 배터리 충전기가 들어있고요. 탄창 한 개와 탄피 다섯 개, 부품이 들어있는 팩 한 개가 들어있습니다. 본체를 살펴보겠습니다. 가늠쇠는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팩을 열어보면 가늠쇠와 고정용 무두나사, 조절용 렌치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가늠쇠를 총열에 끼우고 하단에 무두나사를 체결하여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영 점 조절 가늠자와 착검 장치가 장착된 후기형 모델을 재현했습니다. 칼라파트는 별도로 도색했으며 총구에는 레이저 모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M one 카빈의 외형을 잘 재현했지만 스톡은 나무 무늬가 없는 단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네요. 추후에 따로 도색을 해줘야겠습니다. 리시버 부분의 각인도 생략되어 있습니다. 가늠쇠, 총열, 착검장치는 메탈이고요. 총열 고정 부품은 스틸입니다. 안전장치와 방아쇠, 가늠자는 메탈이며 조절용 나사는 스틸입니다. 노리쇠의 후퇴거리는 이 정도이며 안전장치를 아래로 내리면 안전, 위로 올리면 격발입니다. 특유의 회전 노리쇠와 볼트 스토퍼는 재현되어 있지 않으며 내부에 실린더가 있어 배터리가 없을 때에는 에어 코킹 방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탄피는 실제 삼십 카빈탄과는 형상이 다릅니다. 이 부분은 중국의 규제를 피하기 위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탄창에 탄을 삽탄해 보겠습니다. 탄창은 싱글 스택으로 총 여섯 발까지 들어갈 수 있어 보입니다.
탄창을 끼우고 장전을 해보면 탄이 약실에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동으로 격발해 보겠습니다. 장전압은 일반적인 에어 코킹 정도입니다. 격발을 하면 레이저가 점등하는데 이것은 내부 실린더에서 배출된 공기압을 감지해서 레이저가 점등하는 방식으로 레이저 모듈을 제거하면 수정탄이나 미니 너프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버트 플레이트를 제거하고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Trapdoor는 몰드는 아니지만 잘 열리지 않습니다. 고정부를 살짝 가공해주면 부드럽게 열릴 것 같습니다. 바로 배터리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배터리 수납 공간은 여유로운 편입니다. 배터리가 포함된 무게는 천이백오십육 그램이며 빈 탄창을 꼽으면 천이백팔십사 그램, 탄피 다섯 발까지 넣으면 천이백구십오 그램이 나옵니다. 장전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작동하지 않으며 한번 장전을 해야 작동합니다. 작동은 부드럽게 잘 되며 반동은 약한 편입니다. 이번에는 탄을 넣고 격발해 보겠습니다. 핸들링도 해보겠습니다. 탄을 다 소진한 상태에서 노리쇠를 후퇴하면 후퇴 고정이 됩니다. 이번에는 레이저 타겟을 이용해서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탄이 없는 상태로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레이저가 공기압으로 작동하는 방식이라 레이저 모듈을 살짝 빼서 영 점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레이저 모듈은 동봉된 공구를 사용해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탄피 안에 미니 너프탄이나 수정탄을 넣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탄피에 미니 너프탄을 넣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내부에 이너 배럴은 없어서 유의미한 집탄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오늘은 전동 탄피 배출 M one 카빈을 살펴봤는데요. 저가형인 만큼 디테일적인 요소는 아쉬웠지만 토이스타 M one 카빈보다도 저렴한 가격으로 전동 탄피 배출 카빈을 경험해볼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전체 도색도 진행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